이 남자는 왜 뺨을 때리고 있을까요? 한 시간 전.
저기요, 멈춰요. 멈추라고요.
급히 멈추고
너 미쳤어? 갑자기 달려오고 지랄이야.
차가 박스에 부딪힐 뻔했다고요.
어쩌라고 이년아. 누가 도와달라 했어?
차에서 내리고 그때 뺨을 갈겨버리고
삼성그룹 김 부장이잖아?
제가 뭘 잘못했다고 때리시는 거예요?
한 시까지 삼억짜리 계약 미팅 가야 되는데 너가 내 앞길을 막았잖아. 하긴 너 같은 시골 촌뜨기가 뭘 알겠니? 이 쓰레기 같은 옷만 입는 주제에.
시골 출신이 어때서요? 돈 있다고 막 아무나 때려도 돼요?
당연하지. 너 같은 그지 새끼는 아무 짓도 못하잖아. 근데 이년이 어디서 눈을 그따구로 떠.
그때
괜찮으세요?
이게 누구야? 쿠팡그룹 황 사장님 아니세요? 당신이 왜 여기 있어요?
공장 둘러보고 나오는 길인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?
운전 중에 인연이 갑자기 나타나서 제 앞길을 막았어요. 안 그래도 지금 쿠팡그룹이랑 계약 미팅 있어서 바빠 죽겠는데.
저 박스랑 부딪힐까봐 이 아가씨가 앞길을 막은 거 아니에요? 도와줬으면 감사 인사를 해야지 어떻게 사람을 때릴 수가 있어요?
그래서 어쩌라고요? 하청업체 사장 주제에 왜 이렇게 말이 많아요? 당신 나랑 계약 안 하고 싶어요?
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. 당장 이 아가씨에게 사과하세요.
사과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그때 또 뺨을 갈겨버리고
너 지금 누구 편을 드는 거야? 너희 회사 우리랑 협업 안 하면 골로 가는 거야. 정신 똑바로 차려, 황 사장.
아이고 시원하네요.
너 미쳤어? 파산하고 싶어서 안 달랐구나.
미친 건 당신이겠죠. 사람으로서 기본 도리도 없으면서 무슨 사업을 해요?
누가 보면 공자인 줄 알겠네. 당신이랑 이제 계약은 끝이야.
그때
사장님, 긴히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.
무슨 일이야, 김비서?
저희 회사 단독으로 신제품을 개발했습니다. 더 이상 협력사랑 거래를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
알겠어, 가봐.
네, 사장님.
저 신제품 괜찮아 보이는데 한번 용서해서 투자해줄게요. 물론 수익은 제가 칠 당신이 삼으로 해야 해요.
진짜 돈밖에 모르는 놈이네요.
제가 미쳤어요? 당신같이 오만하고 양심에 털난 사람과는 더 이상 협력 안 해요.
우리 회사 투자 없이 팔 수 있다고 생각해요?
당신 없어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이 투자해줄 거라고 믿어요.
떠나려는 그때.
어디 가요? 이 아가씨에게 사과하고 가세요.
이 거머리 같은 새끼야. 내가 감히 사과를 할 것 같아? 만약 구독자분들이 댓글로 사과하라고 한다면 사과할게.
넌 안 되겠다. 그 전에 내 손맛 좀 보자. 너 같은 년은 꼴도 보기 싫으니 꺼져. 여러분, 이 여자의 참교육이 시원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